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후보 시절 공약했던 산업은행 부산 이전이 새 정부가 이행할 정책으로 확정됐습니다. 인수위 지역균형발전특위는 기업과 인재들이 지역으로 몰려들 수 있도록 하겠다는 청사진도 밝혔습니다. 보도에 김계애 기자입니다.
산업은행 부산 이전이 새 정부의 지역 균형발전 정책과제로 확정됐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 지역균형발전특별위원회는 오늘 기자회견을 열고 윤석열 당선인의 시도별 공약을 정책과제화한 17개 시도 7대 공약, 15대 정책과제를 발표했습니다. 부산 지역 정책과제에는 2030 부산 세계박람회 유치를 비롯해 가덕신공항 조기 건설과 경부선 지하화, 광역교통망 확충, 산업은행 이전 등이 포함됐습니다. 지역 공약의 핵심은 균형 발전으로 지역에 파격적인 세제 지원을 해 기업과 인재들이 몰릴 수 있게 한다는 구상입니다. 부산의 경우 산업은행 이전이 지방 투자와 기업의 지방 이전의 역할을 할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특정 지역을 대상으로 한 세제 혜택과 규제 완화에 대해서 다른 지역의 기업과 개인이 불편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는 이 문제가 더 이상 방치될 수 없다는 인식을 분명히 합니다.
앞서 추경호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후보자도 국회에 제출한 서면 답변서에서 산업은행 부산 이전이 국가 균형발전 촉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점에 공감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논의가 본격화되면 국토교통부, 금융위원회 등 여러 관계자와 협의 검토하고 추진하겠다고 강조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윤석열 당선인의 산업은행 이전 공약이 이행을 위한 정책과제로 확정되고 새 정부 내각의 지지를 받으며 속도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김계애입니다.